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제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는 친구 교수가 이런 뉴스를 보내왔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이 전월세 우리가 할 때 집을 여러 채 보고도 계약을 하지 않으면 수고비를 지급할 필요가 없었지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 전월세를 경우 집을 여러 채 보면은 계약을 안 해도 수고비를 지급을 해야 된다. 그러면 계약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수고비를 지급할 필요가 없다. 전세 계약 만기일 전에 이사가는 경우 종종 발생하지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대부분 이 세입자가 이 복비를 지불 대체 그렇게 했지요. 근데 3개월 전에 집주인에게 통보를 할 경우에는 집주인이 복비를 부담해야 된다. 또 이 중개사가 중개수수료에 종종 10% 부가세를 붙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연 매출 8천만 원 이상의 중개사만 이 10% 부가세를 붙일 수 있다. 따라서 소비자에게 먼저 이 연 매출을 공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권익위가 제시한 개편안입니다. 마치 금방 다음부터 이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잘못 소비자들이 인식하기 쉬운데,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5월이나 6월쯤 이런 심의를 거쳐서 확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혼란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